뭐 기스라는 게 하나도 없어요. 문자.
야, 이 우드 봐.
예, 우드도 그렇고 저 손잡이 이런 거에 뭐 하나 저기 된 게 없어요.
뒤에.
<laughs>
와. 여기, 여기. 예, 여기요. 예. 일로 빼보세요. 차 좀. 이제 대야 되니까. 이 차 대야 된다고 일로 빼보시라고요. 내가 뭐 사용법을 가르쳐줄 이유가 없어.
<laughs>
어, 내가 뭐 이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니니까.
예, 이게 이제 다만 요 위에 등급이면 이게 시트가 뭐 자동 시트인데, 근데 전 자동 시트 뒤에 뭐 별 필요성이 못 느끼겠더라고요.
그래도 일단 있으면 그거 사, 그, 그거 사고 싶지.
있으면은 또 차가 더 멋이 있어요. 아, 있으면 또 훨씬 좋아요. 그래서 저는 폐차를 사다가 이걸
이게 요즘 차는, 요즘 나온 차보다 이 차가 옛날이지만 이게, 이게 더, 더 튼튼해, 얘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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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weather strip이야 이거 고무요.
예, 예, 예.
어, 예, 예, 이거도 그렇고 다 제 거예요. 뭐, 그, 아, 그거는 이제 뭐 매직으로 이렇게 싹 하든가.
이 피스 녹슨 거 바꿔, 바꿔줄까, 우리가? 아, 우리가 세, 멀쩡한 거 있는데 바, 바꿔줄까요, 피스?
응. 그러니까요. 또, 예, 볼트 가게 가서 이렇게 뭐, 뭐, 뭐 비슷한 거 이렇게 예, 예, 캄프라치 이렇게 하는 방법 있더라고요.
볼트 필요하면 몇 개 가져가요.
근데 볼트 막상 저거 구할래, 예.
응. 저 옆에 틸트.
예, 이거 아, 이게 헤드레스트가 되더라고요.
응.
이게 보니까는 이게 회장님 차답게 틸트 기능이 어디 있어? 잠깐만요. 제가 어떻게 하는 거더라? 뭐 있어요. 텔 틸트가.
아, 됐고, 일로, 일로 와요.
예, 예, 뭐 아까 있어요.
됐어, 됐어요. 아, 됐어요, 됐어요.
틸트가 뭐 있어요.
아유, 나 추워, 추워.
예.
예. 자.
예. 아, 예.
자, 내가 오디오를 내가, 나도 수집, 오디오를 옛날 걸 다 수집해놨어요, 내가.
아, 예.
여기, 여기 있잖아, 이거.
오, 여기도 있네요. 제 거 같은 거.
응, 이거, 이거.
예. 예. 아, 예, 또 있고, 뭐, 어이구, 예.
이게 있어요. 저희. 예.
<laughs>
필요하면 저거, 저거, 저거 사가세요. 필요하면.
아, 이런 거 뭐 한 얼마에 쓰게 하시는 거? 이거 되는 건가요?
얼마 드리면 돼요? 예, 되는 거예요.
예. 어우, 다- 정말 다행이네요.
예.
이거, 이런 데서 막, 이거 뭐 어떤 사람 엄청 구해, 구해 댕기는 거 제가 봤거든요. 어휴, 하여튼, 어, 예.
예. 필요하면 시세껏 해서 가져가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뭐 다른 오디오가 어디 있을까요?
뭐 차 정보를 내가 다 갖고 있어요. 난 이게 안 버려.
예.
왜냐면 또 이거 또 작동이 안 되더라도 앤틱, 앤틱용으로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.
예. 그렇죠. 부, 부품용으로. 앤틱도 되고, 예, 그럼요. 또 이게, 예. 어, 예.
별게 다 있어요.
<laughs> 어, 뭐.
아.